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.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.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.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. 성령님 사랑합니다. 주님만 바라봅니다. 그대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천국 가세요.
엄마 아빠 싸우지 마세요.
엄마 사랑해요.
클래실로야 할래요. 엄마 사랑해요.
엄마 사랑해요. 그리고 같이 예배 드려요.
엄마 아빠 저 유린이에요. 같이 교회 다녀요.
엄마 아빠 건강하시고 사랑해요. 고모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저 민주예요. 저 사랑, 어, 사랑하고 같이 교회 다녀요.
엄마 아빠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해요. 앞으로 효도할게요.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
어... 제가 동생들 잘 다닐 테, 잘 데리고 다닐 테니까 엄마 아빠도 예수 믿으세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 엄마 아빠 저 혜린이에요. 어, 다음 주만 있으면 부활절인데 부활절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. 엄마 아빠 저희 같이 교회 다녀요.
엄마 사랑해요. 끝.
할렐루야! 아멘! 안녕하세요. 저는 심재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. 예수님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한 워십하고 연극 잘 보셨죠? 어, 끝까지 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, 오늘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다 구원받으시고 다 천국 가세요. 그리고 엄마, 아빠, 지연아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예수님 다시 한번 부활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연극 때 재밌게 보셨나요? 저, 어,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드리며 저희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잊지 말고 살아갑시다.
연극 잘 보셨나요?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. 음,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감사함을 항상 가슴속에 새기며 어, 매일 주일마다 항상 기뻐 찬양 드리고 말씀 잘 드리도록 합시다. 어, 좋은 주 보내세요.
연극 잘 보셨죠? 오늘은 어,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신 날입니다. 어, 우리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그 사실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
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. 우리 모두 십자가 고난을 잊지 않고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됩시다.
사랑하는 엄마 아빠, 저 지웅이에요. 그 제가 엄마 아빠 말 잘 안 듣고 맨날 말썽만 부렸는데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또 엄마 아빠의 자녀로서 더욱 힘쓰는 성도 되도록 할게요. 엄마 아빠 사랑하고 고마워요.
어, 여기서 찍어? 아니, 잠깐만.
형님, 형님 좀 이거.
여기서 찍을래요? <laughs> 쪽팔려요. <laughs> 아, 민망한데? <laughs> 다시, 다시. 아, 못하겠어. 어떡하지? <laughs> 아. 저희 연극 때 재밌게 보셨나요? 어, 이제 저희 어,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드리며 일주일 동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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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다시 다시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할게요.
잘 보셨죠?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. 어, 잠깐만. 다시 할게요. 잠깐만요.
어, 잠깐만요. 얘네 찬양하는 거 저희 밑에서 찍죠.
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. 다시 한 번만. <laughs> 우리도, 우리도, 우리도 돌아가신 예수님의 뭐요?
아, 하는 거예요?
어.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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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잠깐만요. 질문, 질문. 질문, 질문. 네, 질문, 질문. 질문, 질문. 질문. 질문, 질문. 어. 아, 질문, 질문. 자, 여러분, 어, 연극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은 어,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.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어, 항상 가슴속에 새기며 우리 맨날 아, 다시 할게요, 다시 할게요. 연극 잘 보셨나요? 어, 오늘은 예수님이 탄 다시 할게요. <laughs> 탄생이라 했어.